오늘 아침 현재 전국이 흐리고 강원 영동에는 다소 강한 비가 내리고 있는데요. 밤 동안 소강 상태를 보였던 서울 경기도와 강원 영서북부, 충청도 등 서쪽 지역에도 비가 조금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한편 비로 인해 도로가 미끄러운 곳이 많겠고요. 강원 산지에는 낮은 구름대로 인해 가시거리가 짧은 곳이 있겠습니다. 교통안전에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낮 기온은 일부 경상도를 제외한 대부분 지역이 20도 이하를 보이겠습니다. 그럼 자세한 오늘 날씨 살펴보시죠. 오늘은 서해상에서 느리게 동진하는 저기압의 영향을 받아 전국이 흐리고 비 소식이 있겠습니다. 오늘 기온은 비가 내리면서 전국 대부분 지역에서 낮 기온이 20도 이하로 나타나 쌀쌀하게 느껴지겠으니까요. 외출 시 겉옷을 챙겨주시기 바랍니다. 전국이 흐리고 제주도를 제외한 대부분 지역에 비가 오다가 오후부터 밤사이 대부분 그치겠는데요. 강원 영동은 모레까지 비가 이어지겠습니다. 강원 영동 지역에서는 호우특보가 발효된 가운데 천둥, 번개를 동반한 30에서 80mm의 강한 비가, 특히 강원 영동 북부에서는 150mm 이상으로 많은 비가 내리겠으니 교통안전 및 시설물 관리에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수도권을 포함한 대부분의 서쪽 지역에서는 5에서 40mm의 비가, 그 외 지역에서는 5mm 내외로 적은 양의 비가 내리겠습니다. 한편 강원 영동과 전남 해안, 제주도에는 강풍특보가 발효된 가운데 바람이 매우 강하게 불겠으니 시설물 관리에 각별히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대부분 해상에 비 소식이 있는 가운데 풍랑특보도 발효되어 있는데요. 물결은 대부분 해상에서 5에서 7m로 매우 높게 일겠으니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은 각별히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전국 대부분의 지역에서는 밤에 비가 그치겠으나 강원 영동 지역에서는 내일 오전까지 천둥과 번개를 동반한 강한 비가 이어지겠고요. 목요일 오전에도 비가 내리겠습니다. 이후에는 대체로 구름 많은 하늘이 이어지겠습니다. 비 내리는 날에는 조용히 빗소리를 들으며 명화를 감상하시는 건 어떨까요? 자세한 내용은 웨더뉴스 웹페이지에 나와 있으니까 참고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날씨였습니다.